안녕하세요. 경희네 다육입니다. 네, 현재 시간이 오후 4시 20분 정도 됐습니다. 아유, 여기 이거 대구 날씨가 어마어마합니다. 33도 이렇게 되는데 바람도 거의 없고요. 아, 날씨가 정말 대단합니다. 전국 날씨를 보니까 같은 경상도권이라도 부산은 정말 낮 기온이 6, 7도 정도 차이 날 정도로 이곳과 차이가 나고요. 바람도 또 다르더라고요. 와, 대구는 정말 덥습니다. 현재 하우스 온도가 35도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 뭐 거의 차광을 했다가 제가 영상을 찍는다고 조금 열었습니다. 이렇게 너무 덥습니다. <laughs> 덥단 말밖에 나오질 않고요. 이렇게 오후 햇살도 이렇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요즘 햇살이 굉장히 조금 뭐 7시까지 햇살이 비출 정도로 낮 길이가 굉장히 길어졌습니다. 비 소식도 있고요. 뭐 금요일쯤 비 소식이 있고 그 중간중간 또 비가 국지성으로 오는지 뭐 그 강수량 보니까 뭐 3, 40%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제 장마철이 가까이 왔다는 걸 실감을 하고요. 제가 요 방금 요렇게 박스에 신취설송이 또 주문을 하고 왔습니다. 신취설송 없냐고 구독자분들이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 조금 주문을 하고 조금 기다렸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박스 한 박스가 더 있습니다. 박스를 한 개를 더 풀고요. 요즘에는 농장에서도 다육이를 또 다시 새로 들이기가 조금 겁도 나고 또 기존의 다육이가 이렇게 진열대 위에 거의 꽉 차 있기 때문에 뭐 새로운 다육이가 뭐 많이 없습니다. 판매가 뭐 그렇게 잘 되고 그렇지 않기 때문에 취설송은 이렇게 또 원해서 또 그 농장에서 하시는 말씀이 요 취설송은 여름에도 강하다고 하네요. 또 햇빛에도 그렇게 그 강하고요. 그 잘 타지도 않고요. 화상도 잘 안 입고 해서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 홍시랑 이렇게 꺼내 봤는데 세트로 한번 팔아볼까 해서요. <laughs> 조금 요즘 농장이 저만 그런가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판매도 조금 그렇고 아무래도 여름이고 장마다 보니까 조금 주춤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새로운 물건도 없고 영상을 찍자니 좀 그렇고 그래도 좀 먹고 살아야 되겠죠. <laughs> 그래서 혹시 필요하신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아침에 일찍 나와도 아침부터 햇살이 강하기 때문에 아침에 영상 찍기도 조금 힘들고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밤에는 약간 시원하더라고요. 밤에.
한 9시, 10시 정도 되면 약간 온도가 내려갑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꺼내 봤습니다. 여기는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5만원 세트를 맞춰 봤는데요. 이제 블랙킹 2만원입니다. 그리고 에보니 슈퍼클론 밭에 있거든요. 다 뽑아서 이렇게 심어 봤는데 뿌리가 굉장히 잘 내렸습니다. 이렇게 에보니 슈퍼클론은 13,000원이고요. 블랙킹은 2만원입니다. 홍시 12,000원. 이렇게 해서 역린 하나 이렇게 하면은 5만원입니다. 딱 취설송 빼고요. 역린도 뿌리가 이렇게 잘 내렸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5만원인데 이렇게 세트 하시면은 역린 하나가 더 갑니다. 역린 하나 이렇게 뿌리가 좋습니다. 이렇게 5,000원이 더 가는 거죠. 근데 블랙킹이랑 슈퍼클론이 거기서 거기다 비슷하다. 조금 다르거든요. 블랙킹이 끝 잎장 라인이 더 짙게 들어갑니다. 잎장도 약간 더 한엽성이고요. 비슷하다 하시면은 신취설송을 여기에 넣으면 됩니다. 얘들이랑 가격이 같거든요. 에보니 슈퍼클론이랑 신취설송 가격이 13,000원 같습니다. 그래서 블랙킹 하나, 홍시 하나, 그 다음에 신취설송 하나, 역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역린 하나 더 가고요. 이렇게 해서 5만원, 세트 5만원입니다. 제가 좀 적어서 올걸. 아우, 그렇네요. 잠시만요. 네, 그냥 진행할게요. 그러면 그냥 여기 블랙킹, 슈퍼클론, 블랙킹이랑 홍시는 5만원 세트에 기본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에보니 슈퍼클론이랑 여기 신취설송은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바꿀 수가 있고요. 가격이 같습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구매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세트로 하실 경우에 역린이 하나가 더 갑니다. 역린이 하나가 더 가고요. 이렇게 가고 취설송은 따로 구매도 가능합니다. 13,000원이고요. 밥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번에 또 500원 올렸다고 하는데 500원 오른 가격인데 그냥 그대로 가겠습니다. 신취설송 13,000원입니다. 여기 블랙킹하고 에보니 슈퍼클론은 제가 이쪽이 슈퍼클론이고요. 여기 쪽이 블랙킹입니다. 밭에서 바로 뽑아서 가겠습니다. 굉장히 뿌리를 잘 내렸고요. 이렇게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영상 찍는데 땀이 막 주르르 흐르네요. 눈이 따가울 정도로.
굉장히 덥습니다. 이렇게 해가 가고 지금 햇살이 굉장히 강한데 제가 예전에 옥상에서 키웠으면은 지금 화분마다 이렇게 은박지를 다 돌렸을 겁니다. 이렇게 은박지를 노지나 이렇게 아니면은 베란다 걸이대 거기서도 이렇게 은박지를 두르면은 화분이 굉장히 뜨거움을 방지를 하고요. 정말 뜨겁지 않습니다. 이렇게 은박지 이렇게 제가 옥상에 있었으면 번쩍번쩍 했을 겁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은박지 사용도 괜찮을 것 같고요. 요즘 밤에 물을 또 농장에는 물을 또 전혀 안 주면 안 되기 때문에 물을 어제도 주고요. 차광막을 다 닫고 선풍기 바람을 쐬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지금 물주기도 조금 조심스럽고 그렇네요. 여기 백봉은 제가 분작업하고 굉장히 지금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입장도 좋고요. 6,000원입니다. 아보카도 군생 2개 남았네요. 12,000원입니다. 이렇게 아보카도 군생 센세이션 6,000원이고요. 이렇게 실루엣 4,000원입니다. 이렇게 항상 보여드리는 거죠. 더 이상 진열대가 다 찼기 때문에 더 이상 다육이를 드리지도 못하고요. 그만큼 소비가 지금 조금 주춤하기 때문에 그냥 계속 보여드리는 거 이렇게 반복해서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보여드리기도 조금 미안하고 조금 그렇습니다. 그래도 어떡합니까? <laughs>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굉장히 영상을 찍기 싫을 정도로 그렇습니다. 이렇게 혹시 필요하신 분, 그래도 여기 블루 서프라이즈 군생들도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취설송, 신취설송 한 박스가 더 있습니다. 13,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블루 서프라이즈 군생은 이렇게 바닥에 두었습니다. 여기 오전에 이쪽에 너무 더워서 이렇게 바닥에 내려두었고요. 블루 서프라이즈 이렇게 외두는 2,500원입니다. 여기 노블레드 2두는 6,000원입니다. 블루엘프도 있고요. 지금 요즘에 가지고 가서 분갈이를 하고 물을 어떻게 주나요 하고 질문이 많으신데, 물론 농장하고 개인 가정마다 다릅니다만, 저는 옥상에 있을 때도 유튜브 하고 할 때 다육이는 항상 드렸으니까요. 계절 없이 드렸는데 바로 뿌리가 괜찮으면 바로 물을 조금 줍니다. 물을 주고는 약간 그늘에, 반그늘에 두죠. 지금 방울복랑금도 지금 이렇게 바닥에 있고요.
어제 제가 조금 밤늦게 분작업을 좀 했는데 밭에서 뽑아 올린 창들입니다. 암수초롱 요렇게 진열대 밑에 뿌리가 활착될 때까지 얘들은 밭에서 올렸기 때문에 뿌리에 수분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물을 따로 주지 않고 요렇게 시원한데 당분간 둘 겁니다. 이건 홍시고요. 뒤에 암수초롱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파키피덤은 이렇게 그늘에 땅에 이렇게 두었고요. 지금부터 두들레아는 약간 시원한데 화이트 그린이라든가 이렇게 약간 그늘지고 시원한데 두시고 물은 거의 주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지에서는 은박지도 꼭 활용해 보시고요. 은박지는 전혀 화분이 뜨겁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한 번씩 찍어 볼게요. 양로도 있고요. 양로 1세대 다육이죠. 1세대 국민입니다. 양로도 있고 이렇게 어제 이쪽 아이들은 밤늦게 물을 다 준 상태입니다. 물을 또 전혀 안 줄 수도 없고요. 밤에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열대야는 없습니다. 낮 기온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는데 밤엔 그래도 열대야가 없기 때문에 물을 줄 수가 있네요. 이렇게 있고 여기 이제 그 아는 언니 이렇게 이쪽에 햇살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은박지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감으면 화분이 전혀 뜨겁지 않습니다. 화분이 뜨겁지 않기 때문에, 흙이 뜨겁지 않기 때문에 아이들이 뿌리가 약간 더위에 몸살하는 걸 조금 방지를 할 수 있죠. 조금이 아니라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은박지를 활용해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두고 밖에는 지금 약간 바람이 부네요. 밖에 아이들은 이대로 땡볕에 애들은 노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햇빛에 단련을 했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두고 있고요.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희성도 물이 잘 들었죠? 희성. 지금 다육이를 사셔서 다육이를 지금은 약간 주춤한데도 다육이를 사고 싶으신 분들은 흙을 최대한 그 벌레가 있나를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 너무 크게 뿌리는 그렇게 많이 안 터셔도 될 것 같아요. 요즘 농장에서도 방제를 잘 하기 때문에 저도 요 얼마 전에 방제를 했거든요. 방제를 잘 하기 때문에 흙이 마음에 안 드시면 뿌리 주변에 조금만 남기시고 이렇게 물을 살짝 주변에 살짝 주시고 그늘에 두면은, 그늘에 한 며칠 정도 두면은 뿌리 활착이 더 빠를 것 같아요. 뿌리를 건드렸을 경우에는 일주일이라든가 보름 동안에 시간이 필요하지만은 굳이 그렇지 않다면은 바로 물을 주시는 게 오히려 더 나은 것 같아요. 하엽도 덜 지고 빨리 뿌리 활착도 더 잘 되는 것 같고요. 제가 농장에서도 그렇고 옥상에서도 많이 해본 경험입니다. 각자의 방법이 있겠지만 그런 질문이 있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상큼한 비치우리대, 얘들은 화상에도 강합니다. 비치우리대 큰 아이는 5,000원이고요. 이렇게 작은 아이는 둥근 잎입니다. 3,000원입니다. 이렇게 홍매화도 있습니다. 홍매화 군생 5,000원입니다. 어우, 눈에 땀이 너무 많이 나네요. 이렇게 릴리패드, 레몬 로즈가 굉장히 상큼합니다. 이렇게 나비가 이렇게 날아다니네요. 나비가. 이렇게 제가 심은 노블레드입니다. 노블레드. 요 노블레드는 광택이 있는 화분에 심으면 굉장히 예쁩니다. 이렇게 더스티로즈, 이렇게 원종 방울, 원종 복랑금이죠. 오늘 이렇게 취설송이 왔다는 거 말씀해 드리고, 이렇게 세트 가격이 여기 역린 포함 50,000원입니다. 에보니 슈퍼클론과 취설송이랑 교환을 할 수 있고요. 블랙킹 홍시 역린은 그냥 붙박입니다. <laughs> 붙박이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블랙킹 굉장히 좋습니다. 뿌리도 잘 내렸고요. 에보니 슈퍼클론이랑은 약간 다른 것 같아요. 이렇게 잎장도 조금 더 두툼하고요. 이거는 슈퍼클론입니다. 13,000원. 이렇게 제가 못난 그 약간 잎장이 작은 아이를 제가 이렇게 분에 심었고요. 조금 큰 아이는 이렇게 뒀습니다. 뿌리도 굉장히 잘 내려서 지금 뽑히지 않을 정도고요. 이렇게 단단합니다. 예. 아, 눈이 짜갑습니다. 아우, 눈이 따가울 정도로 땀이 많이 나네요. 아, 더운 날씨에 건강 챙기시고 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